네, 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임야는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좌운리 소재하고 있는 보전관리지역 임야 구천구백십칠 제곱미터 약 한 삼천 평 정도 되는 임야가 되겠습니다. 요렇게 현재 나무를 다 잘라가지고 완전히 삭발을 해놓은 상태고요. 오른쪽에 제가 지금 바라보는 방향, 여기는 이제 농지로 다 개간허가를 천오백 평을 득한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좌측 아랫부분은 천오백 평을 이제 나무를 자르고, 그다음에 이제 어린 묘목으로 다 수종갱신을 해가지고 자작나무를 심은 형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남향으로 전망이 확 트여 있고요. 지대가 높다 보니까 사방이 다 이렇게 아주 전망이 다 트여 있고요. 위쪽으로는 커다란 이제 적송, 소나무들하고 이제 보기 좋은 바위들이 있고요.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, 보시면 이제 토질이 마사토라 가지고 뭐 허가받은 상태에서 그냥 마사토 드러내가지고 일부 팔아먹고 일부는 또 이제 메꿔가지고 한 이 단 정도 해가지고 밭으로 만들면 좋은 조건이 될 것 같고요. 홍천 시내에서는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전후 거리고, 서울에서는 한 시간 중반 뭐 그 정도 전후로 다르게 멀지가 않고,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농가들도 보이고 뭐 이 차선 도로 이제 나가는 부분도 보이고, 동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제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좋고요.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바로 이제 진입할 수가 있고요. 뭐 전기전화 다 들어와 있고, 농지로 개간하신 다음에 일단은 이제 농막 놓고서 뭐 농사도 지시고 이렇게 이제 시골 생활 하시다가 나중에 조건 되시면 주택을 지어도 되는 그런 조건의 임야가 되겠습니다. 필요시 이제 아래쪽 천오백 평도 더 개간 허가를 받을 수가 있어서 전체를 다 하면 삼천 평 정도의 농지를 소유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의 임야가 되겠습니다. 소나무, 잣나무 이런 침엽수 산 옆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남향의 전망도 확 트여 있어가지고 해도 하루 종일 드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여기는 나무를 심은 흔적이 전혀 안 보이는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이제 하얀 대나무 지주목을 해가지고 조그만 이제 자작나무들을 다 수종갱신으로다가 나무를 식재를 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지주목 아래로 다 보시면 이제 자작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하얀색 대나무 있는 부분은 이제 개간허가를 안 받은 부분이고, 이렇게 나무가 없는 부분, 없는 부분은 이제 개간허가를 다 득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제가 주변을 하늘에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